지난주 칠 구간에 이어 현재 이제 팔 구간에 나왔습니다. 오늘도 자캠티비님이 오늘 팔 구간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캠티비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자캠입니다. 오늘 대망의 팔 구간 마지막 종료 구간까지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구간이고요. 약 육십 킬로미터 정도, 이백팔십 킬로미터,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되지만, 아, 예상 코스에 나온 데이터로는 한 이백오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진천 종합운동장까지 최종 종료 지점까지 이렇게 갈 예정입니다. 음, 만약에 정상적으로 이팔공 랠리가 진행이 되었다고 하면 이 지점에서는 아마 무장해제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가벼운 몸으로 종료 지점까지 가는 거 우리는 경험해봤잖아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는 날인데요. 좀 아쉬움도 있고 또 마지막, 어, 생거진천 종합운동장을 들어갈 때 그 기분, 이팔공 랠리를 완주해 보신 분이라면 굉장히 공감하는 부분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마지막 구간 활기차게 출발!
출발!
아, 화산저수지 및 바로 제팔 구간 시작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도로를 타고 임도로 올라갈 예정이 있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최종 목적지인 생거진천 종합운동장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림저수지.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말씀드렸죠? 공사 중인 구간. 네. 근데 이쪽은 사실 이십삼 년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마 개방을 할 것 같은데 현재는 공사 중이라 지나갈 수 없는 구간이라 저희도 뭐 무리해서 지나가진 않겠습니다. 우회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창 중이어서요. 이렇게 우회해서 오다 보니까 또 금방 만났습니다. 예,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지금 발파 공사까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자, 임도길을 시작했습니다. 현재 무제봉 방향으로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진짜 이팔공 랠리였다면 이 구간에서 아, 욕 좀 나올 것 같아요. 네. 얼마 남지 않은 구간인데 이렇게 가파른 경사를, 아, 우리 면석이니 마지막까지 아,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긴 바지를 입고 나오셨습니다.
아우!
<laughs> 하지만 남자는 가오지만 이미 가오는 떨어진다 떨어지고
살려봐야지, 그래도.
네, 마지막까지 그래도 살려볼 수 있는 건 다 해보시겠다는 그 집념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하늘이 보이시면 어느 정도 어, 다 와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저희가 송전탑보다도 위에 있습니다, 현재.
옛날에 바닥 한 번 했는데.
아, 좋네요.
금방 좋아.
보고 갈까요? 드론도 안 떴는데? 자, 저희가 저 아래서부터 송림 저수지를 거쳐서 이렇게 임도를 좌측으로 보이시는 곳을 따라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경치 한번 구경하시죠. 비온 뒤라 정말 꽃가루도 많이 날리지 않고 좋습니다. 드론이 떴네요. 오늘도 우리 면석이님 나오셨는데요. 엉덩이 확인 좀 하겠습니다.
아, 이상무!
하하!
이상무! 이상 있어?
아니에요.
다행이다. 아, 섬찟했어.
우리만 알아요.
이상 있구나!
아, 여기 오면요, 저희가 아까 송림저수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출발지서부터. 그래서 백석봉, 무제봉, 사지마을, 장군봉, 옥녀봉 이렇게 있습니다. 드론이 떴네요. 다운을 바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하... 우리가 즐겨 타던 무제봉에서 내려오다 보면 팔각정이 있어요.
버스가 그게 서울같은 버스가 아니야.
정말 가파른 길로 올라왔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이 통백은 왜 여는가?
허리허리 허리허리 허리요. 여기 송림저수지 아까 올라오셨잖아요. 계속 임도, 좀 가파른 임도를 따라서 올라오다가 현위치입니다. 저희는 다시 무제봉을 향해서 올라가다가 중간에 임도를 따라서 이렇게 계속 내려와서 저희 목적지인 백곡저수지까지 이렇게 내려갈 예정입니다. 아, 여기도 싱글만큼 가파르네요.
아유, 빨리 타냐. 그래서,
그래도 조금만 올라가면 다운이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힘들어도 페달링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이자. 보이자!
이야, 시원합니다. 바람도 불고요. 아, 예전에 무제봉을 다운하는데 드론을 띄웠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갖고 촬영 못 하셨었는데, 오늘은 드론을 띄우셨는데 녹화 버튼을 누르셨을까 모르겠어요. 걱정돼.
오늘은 안 놀랐으면 조짐인겨.
<laughs> 야, 우, 아, 고생하셨으니 신나는 다운입니다.
미래가 없어, 이제.
우, 시원하고, 야, 어, 조심하셔야 돼요. 자, 계속 다운입니다. 고생하면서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잠깐만요. 맞아요? 우회전입니다. 조금. 예, 애니마님 기다렸다 가겠습니다. 그랬죠? 애니마님 또 녹화 버튼 안 누르시면 어쩌나 하고 걱정을 했는데 열심히 드론을 <laughs> 날리고 오셨는데 녹화 버튼을 또 안 날리신 것, 안 누르신 것 같아요. 이 무재봉의 징크스 언제쯤 깨질까요?
다 찍고 이제 착륙할 때 딱 보니까 안 눌러져 있어.
그럼 다시 띄워야죠.
그래서 이제 사람 없는 빈 임도만 찍고 내려왔어.
아, 또 배터리가 없지 이제. 배터리가 없잖아 이제 다시 날리기에는.
없어, 없어. 다 성공했어.
아, 오늘은 그럼 이제 그 드론샷은 마무리를 하는 거고.
어, 오늘은 끝!
야, 다운힐 자전거 안 나간다!
다운을 받고 내려왔어요. uphill한 만큼 보상 받았습니다. 다시 이제 계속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어때?
아, 어때? 박자로 때.
아,
이렇게 낚시.
안될 것 같은데?
아니요, 저쪽 끝까지 올 저기 올라가고.
조금 가서 그냥 할까요?
어?
조금 올라가서 오, 오, 갈까요?
뭐 일단 가보고.
어? 아, 비켜주셔야지. <laughs> 이렇게 굴다리를 지나서 다시 도로로 올립니다. 앞에 보지 말아야지.
뒤에는,
뒤에도 안 볼래요.
옆에는, 너 쉬었다 가야겠다. 힘들어.
그늘 있어요.
아, 그냥 빼주세요.
그래?
내려가서 쉬어.
가면서 쉬어요.
오케이.
걸!
어차피 여기 내리막이라서 가면서 쉬면 돼요.
사서까지 다운하겠습니다. 자,
점심이 수종 파티가 늦은 시각이 되겠구나, 그지?
좀 면석이님이 잠깐 편의점에 간 사이에 파워에다가 <laughs> 맥주를 좀 넣는 거예요.
알걸?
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너무 많이 들어가면 조금만 들어가도 이제 뭔가 냄새 난다 그러니까.
잘 익은 것 같은데 벌써?
음.
음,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하는 거죠, 뭐.
아우.
진평, 예, 안녕하세요. 그냥 한 바퀴 도는 거야? <laughs> 어. 아이고, 반갑네. 잘 지냈어요?
어.
어. 형님들 타는 거는 맨날 보고 있습니다. 어.
어서 한번 하세요.
아유. 가는 거는 그냥 가, 그냥 가면 되는 거야. 그렇죠. 어, 또 뭐, 몸을 만들어. 아, 안 타다가 타면.
아유, 거기서.
지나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더 내려오다 보시면 대흥사 방면으로 우회전을 합니다. 대흥사 가는 길인데 길이 참 이쁩니다. 계속 어필입니다. 아, 절에 올라왔어요.
아, 오토바이 타고 이래서 다니면 싱거울 텐데.
그래도
그래서 쟤네들 배낭에 보면 소금이 좀 있어.
마지막 임도가 되겠습니다.
원덕 한, 한선인데는.
원덕 간선 임도. 저 앞에 생거진천 종합운동장이 보이는 것 같고요. 여기서 신나게 다운을 받고 도로를 이용해서 운동장까지 최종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경치가 너무 멋집니다. 오! 야, 얼마나 좋을까요? 정말 랠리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냥 감히 생각해 봅니다.
자, 피니시. 카메라 뒤에, 뒤에까지.
지나치는겨?
나는 반이업으로. 반이 못해.
카메라가 새거 사라.
아, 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기는 생거 진천 종합운동장.
네, 자캠입니다. 아, 삼월 십오일부터 지금 오월 삼십일까지 긴 여정을 정확하게 지피에스 트랙으로 이백오십삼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 이팔공 랠리가 진행이 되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쉬움이 남아서 이렇게 팔 구간을 만들어서 저희 나름대로 한번 라이딩을 해봤습니다. 어, 하루 라이딩하기 좋은 코스로 선정을 했고요. 또 중간중간 맛집을 저희가 넣어놔서, 어, 당일 코스로 이렇게 투어 라이딩 오시는 것도, 어, 추천을 해드립니다. 전반적인 이제 내용을 보면 뭐 임도, 그 다음에 두타산, 여러 가지 그 높은 산들이 있었는데요. 어, 이팔공 랠리, 어, 제이십삼 회 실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시작한 우리 청주 블루이글스 그 애니마님과 그다음에 면석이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정하고요. 많이 부족한 영상이었지만 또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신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으로 제이십삼 회 진천 이팔공 랠리 예상 코스 전체 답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안녕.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